빈대는 일단 아까 올라갔었는데 경농이 한 번 더 슈팅을 시작하면서 역시나 뉴스만 뜨면은 바로 슈팅을 한 번 더 시작하죠. 경농 역시 끊임없이 거래량이 붙어주니까 좋은 거죠. 요즘엔 거래량 장세라서 유동성 장세가 아니고 거래량 장세. 거래량이 붙어주면은 이제 유동성도 돌아오는 개별 거래량. 경농 같은 경우에 방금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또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경농 되게 좋은 자리고 거래량이 붙을수록 끊임없이 상방을 칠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여지네요. 방금도 뚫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경농의 자리는 현재 각종 거래량이 많았었던 13,000원 라인을 뚫으려 하고 있고 16,000원까지 가기엔 좀 걸릴 수 있지만 언급이 되면 될수록 거래량이 붙는 모양새이기 때문에, 언급이라는 건 뉴스 언급이죠. 빈대 테마주들은 언급이 될수록 거래량이 붙는 모양새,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좀 돌릴 수는 없구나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 장세로 진입. 굉장히 좋아 보이는 모양새. 경로 아까 전에 방금 영상에 올라간대 실시간.